네, 오늘은 오월 오일입니다. 자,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데요. 지금은 조금 소강 상태예요. 자, 그래서 아, 산부인과 질환, 또 기관지염, 또 관절염에 좋은 효능이 있는 마디풀과 아, 식물 네 종, 사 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거, 저게 뭐냐면 얘예요, 얘. 예, 얘가 개대황이에요. 개대황은 자, 일단 사종의 그 잎, 잎자루하고 잎이 시작되는 부분, 그 부분이 특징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겹치죠? 얘가 이렇게 겹쳤죠? 또 여기 얘는 소리쟁이에요. 소리쟁이는, 아니 맞아요. 소리쟁이에요. 소리쟁이는 잎자루하고 잎이 시작되는 요 부분이 좀 볼록해요. 전체적으로 좀, 아, 쭈글쭈글하죠? 자, 이렇게 여기. 그러면은 소리쟁이하고 이 개대황을 잎을 한 장씩 떼어가지고 마디풀과 또 두 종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지고 가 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여기 마디풀과 사종의 잎이 있습니다. 자, 얘는 소리쟁이죠? 얘는 개대황이죠? 여기 옆에 요 잎자루하고 잎이 시작되는 부분이 여기가 여기가 이게 V자로 파져 있어요. V자로. 소리쟁이고요. 아니, 수영이고요. 자, 여기 잎이 아주 예쁘죠? 얘가 뭘까요? 호장근입니다. 호장근의 잎이 상당히 예쁘죠? 호장근은 관상용으로 키워도 자, 잎만 봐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호장근, 호장근입니다. 그 다음에 수영, 수영은 한참 지금 종자번식을 하고 있어요. 수영입니다. 자, 산부인과 질환에 좋고요. 관절염에도 좋고 기관지염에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아, 마디풀과 사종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아, 어떤 아, 식물이 가장 맛있냐, 아, 나물로 먹으면 어떤 나물을 추천하고 싶냐, 그러면 저는 얘입니다. 샐러드 좋고요. 겉절이 좋고요. 뭐 쌈도 좋고요. 아, 나물도 좋고요. 먹으면 사과 또는 포도, 아, 그런 과일 먹는 맛. 저는 수영을 적극 추천하고요. 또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산야초입니다. 수영. 수영을 제일 먼저 추천하고 싶고, 하나 더 추천해 달라 그러면은 호장근이죠. 호장근은 아, 감절대하고 좀 비슷한데 요 부분 있잖아요. 잎자루하고 잎이 시작되는 부분이 일자든지, 여기 보세요. 자, 일자든지 아니면 여기가 오목하게 들어갔든지 그렇습니다. 근데 감절대는 요 부분이 좀 볼록하게, 요 부분이 좀 이렇게 볼록하게, 여기 요 부분이 볼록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얘가 바로 호장근. 아주 예쁘죠? 관상용으로 손색이 없어요. 개대황, 수영, 소리쟁이입니다. 얘네들은 아주 흔해요. 소리쟁이하고 개대황은 아, 집 주변 개천가에 가면 상당히 많습니다. 수영은 우리 어렸을 때 좀 많이 아, 동네에서 많이 아, 봤죠. 그리고 많이 채취해서 뜯어서 먹고 그랬죠. 근데 요즘에 오염이 돼서 그런지 안 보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동네에서 한번 찾아봤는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이제 야산, 오염되지 않는 그런 곳에서 가끔 보입니다. 자, 수영이고요. 아주 잎이 예쁜 호장근. 자, 오늘은 마디풀과 사종의 그 잎의 특징, 잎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효능도 알아봤습니다. 자, 비가 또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습니다. 이상입니다.